She burns the bridges in my head by lighting up a fire. Bury my own thoughts instead so you could feel the same. I want you inside my mind. We would dance the night away to the morning light. Can I give you all of my love till we dance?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철탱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철권 그 5번째 영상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command를 보는 방법부터 알고 가시죠. 방향은 숫자, 버튼은 단축 영어 표기로 외우겠습니다. 오늘 철권7 간단한 콤보를 다룰 그 캐릭터는 바로 녹티스 루시스 카일루입니다.
一狩りいっとくか。
Noctis Lucis Caelum.
DLC 캐릭터들 중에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립니다. 어찌 보면 DLC 캐릭터들 중에서 가장 친숙하고 사용하기 어렵지 않은 캐릭터일 것입니다. 실제로 오른손만 눌러도 콤보가 가능하고 데미지도 꽤 나오기 때문이죠. 누가 생각나는 건 기분 탓일 겁니다. 녹티스는 파이널 판타지라는 게임의 캐릭터로 철권7 시즌 1 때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 종류의 근거리 무기들을 사용하죠. 단검, 쌍검, 대검, 창 이 정도의 무기들을 사용하는데 서로 주먹을 맞대며 겨루는 게임인 철권7에 도대체 왜, why 이런 무기를 사용하는 캐릭터를 가지고 왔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아저씨 혼자 그냥 무기 들고서 사람들을 패고 다니는 거죠, 그냥. 게다가 철권이 아닌 파이널 판타지라는 게임의 캐릭터라서 자세한 스토리를 다루지 않는 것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몰랐던 게임인 만큼 스토리 자체도 알지 못하기에 제대로 전달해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캐릭터 자체는 알아봐야겠죠. 녹티스는 현재 너프를 꽤나 많이 먹은 상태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녹티스의 플레이나 패턴들을 숙지하고 있고 쉽게 파악하기 때문에 녹티스의 플레이가 다소 답답하거나 신중해졌죠. 그럼에도 이득적인 부분들을 조금씩 섞어서 플레이를 한다면 게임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이쯤에서 녹티스에 대한 소개를 끝내고 녹티스의 주력기 기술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녹티스 루시스 카일룸 주력기 기술 그 첫 번째 시프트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높은 이득을 볼 수 있는 기술입니다. 단검을 투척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거리가 길고 중단 기술로 앉아있는 상대에게 갑작스럽게 히트시키는 것도 가능하죠. 또한 기술을 실현한 다음 상대와의 거리를 좁히게 됩니다. 이러는 과정에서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위험에 노출이 되지만 상대는 쉽게 딜캐를 할 수 없게 되죠. 왜냐? 상단은 회피하고 중단이나 하단으로 딜캐를 해야 하는데 이 기술을 실현했을 때 delay가 크지 않고 별로 큰 데미지를 받지 않을 뿐더러 바로 다른 기술을 내밀었을 때 오히려 상대에게 더 큰 데미지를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를 압박하거나 거리를 좁히거나 먼 거리에서 공격을 해야 할 때 아주 유용한 기술이죠. 두 번째, 컷 칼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그냥 컷킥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칼을 쓰기 때문에 컷칼이라고 말하는 거니까요. 녹티스의 컷칼은 꽤 사기적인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컷칼이기에 기본적으로 상대를 띄우게 되는데 기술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상단 회피 기능을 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어서 높이 뛰어오르기 때문에 하단 회피 기능까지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기술이 다른 캐릭터들의 컷킥보다 느린 것도 아니고 reach 또한 길어서 딜캐에서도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막았을 때에는 큰 딜캐가 들어오게 되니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기습적인 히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가 기술을 내밀도록 유도하거나 상단 기술을 섞어 상대가 앉았을 때를 노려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로얄 슬래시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여기서 녹티스의 강점이 드러나게 되죠. 바로 무지막지한 reach입니다.
죽었어!
대검으로 히트 사정거리를 대폭 줄일 뿐만 아니라 히트 시엔 상당히 높은 데미지의 콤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기술은 상대를 밀어내는 가드백이 존재하기 때문에 딜캐가 쉽지 않죠. 게다가 상대방의 횡신을 잡는 성능도 준수하기 때문에 쉽사리 피할 수도 없습니다. 네 번째, 메테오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로얄 슬래시와 같은 기술로 거리를 좀 벌렸다면 바로 이걸 써서 상대를 빡치게, 아니 힘들게 해야 합니다. 이 기술은 완전히 사기적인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맞으면 많이 아픕니다. 이거 하나만 맞아도 너무 아프죠. 게다가 카운터가 아닌 노멀 히트여도 높은 데미지의 콤보를 넣을 수 있게 됩니다. reach 또한 매우 길고 상대가 가드해도 손해없이 오히려 큰 이득을 얻게 됩니다. 이 말은 즉 딜캐가 없다는 뜻이죠. 이 기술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횡신입니다. 혹은 패링이죠. 그러나 이마저도 어렵습니다. 뻔하게 오지 않는 이상 횡신으로 피하거나 패링으로 반격하긴 조금 어렵습니다. 되려 더 맞을 수도 있죠. 와우. 다섯 번째, Shadow Scissors. 그냥 대시 양손입니다. command는 이겁니다. 이 기술은 homing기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대쉬 기술입니다. 녹티스가 너프를 먹으면서 더욱 유용하게 쓰이게 된 기술이죠. homing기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만큼 카운터 시 스크류를 발생시켜 콤보를 넣을 수 있는 기술입니다. 또한 상대가 가드에도 이득입니다. 네, 이득이에요. 때문에 곧바로 다른 기술로 데미지를 주거나 카운터를 노려볼 수도 있죠. 매우 간단하고도 좋은 기술입니다. 주력기 기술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이 캐릭터는 좀 날먹적인 부분이 강한 캐릭터이고 혼자서만 무기들을 써가며 싸우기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다만 기본기를 익히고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선 꽤 매력을 느낄 수 있죠. 때문에 결코 안 좋은 캐릭터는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녹티스의 콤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죠.
一狩りしとくか。
I was wrong to say I wouldn't change a thing, 'cause in the story of our lives, the best of times through color glass, time rolls on enough to let Let me move on past, but every little now and then it creeps on back to shade my smile. I was wrong to say I wouldn't change a thing, 'cause in the story of our lives, the best of times through color glass, time rolls on enough to let me move on past, but every little now and then it creeps on back to shade my smile. I was wrong to say I wouldn't change a thing, 'cause in the story of our lives, the best of times through color glass, time rolls on enough to let me move on.
네, 지금까지 녹티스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죠. 탱바!